안녕하세요. 루디아공방입니다. 네, 루디아 공방에 나오는 다양한 화분을 이제 자주 보여드리려고 또 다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화목 라꾸 화분하고 꽃그림 그려진 사각 루디아 화분, 그리고 다양한 화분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저희가 루디아 공방에서만 볼 수 있는 화분 중에 알분이라고 하는데, 알분은 동그란 거를 엎어가지고 그 계란을 반 잘라 놓은 듯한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알분이라고 해요. 저희 화목 라꾸 화분을 알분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 보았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계란이 잘라질 때 이렇게 딱 일자로 잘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화나 이런 데 보면은, 애니메이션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우둘투둘하게 지그재그로 잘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같이 알분처럼 표현을 해 보았어요. 이거는 굉장히 큰 사이즈라서 공룡 알분, 타조 알분? 네, 이라고 불러줄 수 있는데, 알분도 저희가 다양한 컬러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런 컬러도 있고, 이렇게 예쁜 보라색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린색도 있고 여러 가지 컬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알분은 깊고 그리고 옆 이 입구 부분이 동그래가지고 다양한 다육이 심는데 아주 적합하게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입구가 큰 창 종류를 심어도 되고요. 아니면 화이트 그린이나 라울같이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복합해서 심을 수가 있는데, 넓은 알분 같은 경우는 합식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지금 저희 공방에 있는 화분 심은 것 중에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막 물을 줘가지고 물기를 한나름 머금고 있는 프랭크인데, 이 알분은 저희가 초창기에 만든 알분이에요. 보시면 앞에서 봤던 알분보다는 사이즈가 작아요. 이렇게 되게 작죠. 근데 이렇게 작은 알분도 이런 예쁜 창 종류를 심으면 잘 어울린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분에다가 창을 심을 수도 있고요. 또는 다양한 것도 심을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완전 큰 공룡 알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라울을 이렇게 핑크핑크한 라울을 심어보았는데 앞에서 봤던 알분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한번 같이 비교를 해봐드리면 아까 제가 이거 타조 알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높이는 비슷한데 입구가 굉장히 넓은 알분인데요. 사이즈가 이거 같은 경우는 15 정도 되는데 얘는 17 가까이 되는 그런 큰 사이즈로, 이거는 공룡 알분인데 저희가 이 핑크핑크 물든 라울을 심어 보았어요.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핑크색이고 또 이런 저희가 이 유약 색깔을 벚꽃유라고 하거든요. 벚꽃 같은 컬러라서 벚꽃유라고 하는데 핑크 라울하고 벚꽃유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콜라보가 된 예쁜 라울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봤듯이 프랭크 같은 창 종류를 심거나 또는 이렇게 라울이나 뭐 화이트 그린이나 또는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목대 있는 거 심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넓은 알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를 합식해서도 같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화목 라꾸 화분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보세요. 한 바퀴 돌려봐 드리면 이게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솔직히 이런 큰 라꾸 화분은 가마에서 꺼낼 때도 굉장히 힘이 들지만 다양한 사이즈의 화목 라꾸 화분을 보여드리고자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사이즈 높이 18, 넓이는 17.5 정도 되는 대품의 화목 라꾸 화분입니다. 이것도 있고 한 손으로는 못 드는 그런 무게고요. 이것도 비슷한 사이즈인데 앞에 이렇게 단풍나무가 한 면을 가득 메운 화분이에요. 칼라는 좀 전 거하고 똑같은 칼라예요. 하지만 이제 앞에 포인트를 단풍나무에서 밑에는 단풍이 떨어진 것처럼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화분, 그 식물이라던가 아니면 목대가 있는 식물 이런 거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너무 큰 것만 보여드렸으니까 작고 아기자기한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화분은 그림을 포인트에 그리진 않았고 유약의 느낌으로 포인트로 표현을 해보았어요. 기존에 있는 이 벚꽃 색깔 유약에다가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포인트만 넣어서 표현해 보았는데요. 그 작은 화분은 그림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포인트로만 표현해 보아도 화사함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9cm, 넓이는 12, 오른쪽은 11.5 정도 되는 이런 작은 화분인데요. 이런 것도 있고 작은 화분도 저희가 다육이나 이제 식물을 키우다 보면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하게 필요하시잖아요. 네, 저희 루디아 화분의 공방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라이브 방송으로 공동 구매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 참석하셔서 힐링도 되고 이렇게 저렴한 다양한 예쁜 화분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목 라꾸 화분에 이제 꽃그림을 그린 그림 그 화분인데 두 개가 같은 컬러예요. 뒷면 보시면 같은 컬러임을 보실 수 있지만 그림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림이 다름으로써 색다른 느낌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담장에서 꽃이 이렇게 핑크색 꽃이 핀 듯한 느낌을 볼 수가 있고, 왼쪽 거는 역시 담장이긴 한데 거기에 장미꽃이 넝쿨이 담장 위를 타고 올라가는 그러한 느낌을 표현을 해보았어요. 저희 화목 라꾸화분 말씀드렸듯이 이 입구 부분을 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손으로 찢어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약간 매끈하지 않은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 모두 저희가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연출한 부분입니다. 네, 루디아 화분에다가 그림을 화목 라꾸처럼 그려보았어요. 좁고 길은 사각 화분인데요. 사각 화분은 일반 공방에서 그렇게 쉽게 나오지가 않지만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는 다양한 사이즈의 사각 화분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높고 길은 아이들이에요. 높이 14, 넓이는 8cm가 되는 높고 길은 아이들. 네, 이런 이렇게 꽃그림이 그려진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화사함을 느낄 수가 있죠. 이 아이도 있고요. 저희 루디아 화분에 말씀드렸듯이 작은 화분부터 큰 화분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유약을 시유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화분에도 한 가지의 컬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검은 블랙, 약간 하늘색 같은 느낌, 그리고 밤색, 밑에 카키색, 그리고 진한 고동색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른 화분도 있고, 얘는 이제 작은 미니 화분인데요. 보시면 똑같은 컬러가 나타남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기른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작은 화분에도 꽃그림을 같이 그려보았는데 핑크핑크한 꽃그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뒷면도 이렇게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아주 작은 루디아 화분인데요. 저희 공방에서 나오는 가장 작은 사이즈의 화분일 거예요. 높이는 9.5, 넓이 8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인데, 저희 공방에서 나오는 작은 화분에도 이렇게 포인트로 꽃그림을 해보았어요. 일반 화분에도 그림을 그리지 않는 것보다는 이렇게 꽃그림을 그리는 게 더 예쁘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도 한 가지 컬러로 터치한 게 아니라 이렇게 화이트, 연핑크, 이렇게 빨간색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서 터치를 해왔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 열심히 하고 계시는 루디아 공방 작가님들만의 특별한 솜씨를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꽃그림도 단순한 꽃그림이 아니라 다른 것도 같이 보여드리면 이거는 좀 전에 화분하고 세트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너무 예쁘죠? 이런 화분들 저희가 모두 다 라이브 방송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매주 금요일 저녁 8시 10분 정도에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좀 더 자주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점점 겨울이 다가오다 보니까 나뭇잎들도 떨어지고 그리고 날씨도 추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루디아 꽃그림 화분 또는 화목 라꾸 화분의 꽃그림을 보시면서 꽃도 감상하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으시고, 라이브 방송에서는 많은 분들이 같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공감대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녁 금요일에도 역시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더 예쁜 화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